모여서 선정된 책을 함께 읽고 여행처럼 그 근처에 있는 탐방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서울특별시 어린이도서관 이제 이용자였는데요. 도서관에 책을 빌리러 가게 되면서 동아리 모임을 알게 됐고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사실 매달 모이는 모임 자체가 좋은 기운을 받고 있어요. 함께 나누는 이야기들이 워낙에 풍성하다 보니까 모두 기억에 남는 편입니다. 도서관 이용자들이 모이는 모임이었다 보니까 어린이 책부터 또 청소년 책, 성인 책까지 다양한 관심사들이 있고요. 연령대들이 굉장히 다양하세요. 아직 결혼하지 않은 싱글부터 아이들 다 키운 어른분들도 많이 계셔서 모이는 연령이 다양하다 보니까 서로 몰랐던 그런 이야기들을 책에서 함께 녹여낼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있었던 한땀 챌린지를 통해서 알게 됐고요. 함께 하면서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고 저희 모임도 함께 소개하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생활문화는 열린 문화인 것 같아요. 모두한테 열려있고 함께 나눌 수 있는 문화예요. 모임을 함께 하면서 다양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게 되잖아요. 새로운 얘기도 많이 듣고 정말 풍성한 경험들을 간접적으로 느낄 수가 있어요. 책을 읽고서는 다양한 이야기를 듣고 하다 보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도 들으면서 내 이야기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같이 함께 자라나는 것 같아요. 마중물로 오셔야 된다고 <laughs> 생각을 해요. 모임이라는 거를 한번 경험을 하게 되신다면 책을 쉽게 접하고 모임을 참석하기 어려운 분들이 책을 다 읽지 못해서 못 온다 하는 말씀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그냥 무조건 오시면 그분들을 통해서 책을 읽게 되거든요. 그래서 모임을 참석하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함께 나눴던 책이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라는 책인데요. 20대한테는 30대를 준비하고 또 30대는 지금을 또 점검할 수 있고 40대한테는 또 내가 예전에 어떻게 살았는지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책인 것 같아서 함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습니다. 함께 하게 돼서 너무 기뻐요. 다른 문화를 갖고 계신 분들이랑 소통하고 싶고요. 흥분되고 두근두근 하고 있거든요. 모두 다 함께 사람들이 하는 문화다 보니까 정말 열린 문화처럼 모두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좋은 계기를 마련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다음 소개해드릴 동아리는 종로랑의 희재입니다. 예.
여기도 보고 한번 해주세요.
나와주세요. 아, 여기서 디테일하다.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할게요.
다음 소개해드릴 동아리는 종로랑의 희재입니다. 나와주세요.